자, 나하! 자, 유튜브 형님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다섯신하 이백만 옥벽 뽑기. 첫 번째 주자, 우리 하이정 형님, 구 리차드 현 악마쥐 형님의 계정은 삼십, 단 삼십삼만 옥벽으로 다섯신하 풀돌 계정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두 번째 주자, 우리 민용쥐 형님, 우리 민용 형님의 어, 다섯신하 뽑기 총 십오, 거의 십오만 옥벽이죠. 어, 십오만 옥벽에 다섯신하 뽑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만 옥벽이면은 한 이 돌 내지 삼 돌 정도만 돼도 이득인 상황이에요. 자, 형님들, 자, 뽑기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업적 보상부터. 자.
적의 방패가 벗어날 때 공격하여 그 기세를 꺾는 것이다.
오, 장료 뭐야? 오, 좋은데? 장료 시작이 좋아요. 형님들 가겠습니다. 자, 가, 바로 갑니다. 모집 영상 온이지 이거? 그렇지. 아, 제발 바로 나와야 돼.
선비는 헤어진 지 삼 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오, 뭐야? 어, 이거 잠깐만, 이거 텍스트 다시 지워야 되지? 어, 잠깐만요. 어머. 어, 야, 이 시작부터 희귀 장수가 나왔어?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됐나? 이렇게 하면? 어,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민용이 형님 여몽 없지 않아? 잠깐만요. 빠르게 한번 체크. 어, 진짜 대박! 여몽이 없네. 아, 여몽 나와도 개이득이네. 이거 희귀가 무조건 나오면 좋아. 어. 아, 이거부터 하자. 아, 오케이. 아, 죄송, 죄송. 일단 여몽 뽑았어. 이거 갈게요. 자, 어, 여기서도 나오면 대박. 페어 뽑기부터 하자. 오, 뭐야!
내가 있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어, 동백. 시작부터 나오는 줄 알았네. 아, 여기서 제발 좀 나와줘야 돼. 오, 형님!
좋은 경계를 가리고 진지를 어진 사람 훌륭한 진지를 가려서
뭐야! <laughs> 아, 시작이 뭐 왜 이렇게 좋냐? 나 오늘 뭔, 뭔 날이, 뭔 날이죠, 이거? 어, 자, 이 아홉 장에서 또 나와줘야 돼. 어, 렉 봐. 아, 제발. 한 장 더. 한 장 더. 한, 아!
위대한 진군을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자, 보람. 자, 오케이. 어, 게이득. 일단 게이득 받습니다. 왕원이도 없어? 뭐가 나오든 이득이구나. 오케이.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장춘아. 어, 좋아. 장량. 어, 이렇게 자주 나와야 되거든? 황장이.
엄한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위대한 주군을 위해
보람. 네 번째, 다섯 번째.
좋은 군주를 가려서 궁지를 세우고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가려 섬긴다.
오, 뭐야! 오, 씨발, 뭐야. 이렇게, 이렇게 운이 좋다고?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장춘아. 아, 이러면 내 거 뽑을 때 존나 망하겠는데?
내 유성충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운 다 빨아먹어가지고 지금. 어, 렉바, 씨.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네 번째.
내 유성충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다섯 번째죠. 이제 희귀 차례거든? 제발 뭐가 나오든 이득이지만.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어? 아니네? 이게 다섯 번째인가? 자, 이제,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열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겁나 잘 나오고 있어. 지금 사만금 썼는데. 곽가 한 장. 희귀가 자주 나와야 돼, 희귀가.
내 유성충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엄한 두 번째죠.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장춘아. 황장 좀 자주 나오면서 희귀가 또 자주 나와야지 좋거든요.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
자, 다섯 번째. 자, 이번에 희귀거든요. 제발 곽가 순욱. 아, 왕원이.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왕원이도 괜찮지. 즉 일단 중요한 거는 골고루 나오고 있는 게 중요한 거야. 어, 희귀장수가 골고루 나오는 것도 꽤 중요해요.
제가 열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희귀가 연속으로! 아니 씨발, 이거 맞아 이거?
내 유성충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내가 목표했던 거 세 장씩이었, 세, 세 장씩이었거든? 이 돌, 삼 돌?
내 유성충은 강력하고 정확하다.
한 장씩만 나오면 돼. 한 장씩만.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어, 희귀가, 아니, 희귀가 겁나 잘 나와, 지금. 어, 이거, 이게 희귀 자체가 잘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야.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장춘화. 장량. 자, 두 번째죠. 세 번째! 오, 이게 자, 자주 나온 거 좋아!
한씨 가문의 언어결은 여전히 날카롭다.
관우 네 번째! 왜 이렇게 잘 나와! 확장 너무 잘, 이게 희귀차례거든요? 제발! 제발! 어, 희귀 차례.
아버지
아, 장포. 어, 그, 지금 엄청 골고루 나오고 있어.
절대 묻을 수 없다.
어. 골고루 나오고 있어. 뭐 하나 특, 딱 삐쭉 하나만 집중돼서 나오는 것도 좀 안 좋거든요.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음. 골고루 나오는 게 중요해. 자, 두 번째. 왕원이도 쓰는 장수입니다. 장, 장왕각이 요즘 또 떠오르는 티어 덱이어가지고. 아, 순욱하고 곽가 한 장씩 더 먹고 싶은데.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자, 세 번째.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저 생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왕원이! 희귀가 네 번째 만에 나오긴 했어. 아, 순욱하고 곽가 한 장씩만 더. 내가 딱 세 장씩 먹고 싶다고 그랬거든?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있지?
한 장. 두 번째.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후, 제발, 아, 한 장씩만 나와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얼마 안 남았다, 이제 금화가. 희귀천장 여섯 번째입니다.
내 유성추는 강력하고 정확하다.
세 번째. 네 번째, 왕쌍.
내 유성추는 강력하고 정확하다.
자, 확률은 사십 퍼센트거든요. 순욱 곽가 나올 확률. 자, 다섯 번.
위대한 증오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이제 희귀 차례야. 제발.
선비 헤어진 지 삼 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어, 여몽도 좋아요. 아, 진짜 형님 골고루 나온다. 이 정도면은 괜찮아. 어, 진짜 뭐가 나오든 이득이니까 일단. 여몽 두 번째. 진짜 골고루 나온다. 와. 황금 밸런스다.
위대한 증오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황금 밸런스.
오, 형님!
조공은 좌우를 가려서 궁지를 두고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가려 섬긴다.
순욱은 일단 목표 달성했어! 아, 그래. 이렇게 나와줘야지. 자, 순욱 세 장. 하나만 더 나와. 한 장만 더. 희귀 한 장만 더. 예, 뭐가 나오든 상관없어. 희귀 한 장만 더. 희귀. 장량. 희귀. 희귀. 아무거나 나와, 희귀. 아이씨. 희귀. 어? 어? 장량. 어, 씨발. 희귀 나와야 되는데, 세 번째.
내가 돕는데 걱정할 일이 뭐가
동백. 네 번째.
위대한 군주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보람. 이거 희귀 한 번만 보고 멈추자. 자, 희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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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선조는 헤어진 지 삼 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한 여몽이 아니다.
야! 여기까지, 형님! 와, 잠깐. 여몽 세 장, 곽가 두 장, 순욱 세 장, 왕원이 세 장, 장포 한 장, 총 희귀 열두 장 뽑았네? 십, 십, 십삼만 금에. 와, 만금당 희귀 한 장씩 뽑았어. 형님, 이거 진짜 잘 뽑은 거야. 어, 형. 나하! 형님들, 다섯 시나 뽑기. 드디어. <laughs> 세 번째, 어, 우리 귤 형님까지 에스피 여몽 삼만 안에 딱 뽑아버리고, 아, 그 다음 이제 제 차례거든요, 형님들. 예. 근데 우리는 이렇게 열렸어. 어. 패키지가 이렇게 열려서, 예, 저는 이제 기서여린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희귀장수가 뭐가 나오든 이득이거든요. 왜, 왜, 왜 뽑을 때가 아닌 것 같아? 간다. 나 어차피 이거 해야 돼. 관운병도 돌 맞춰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에스피 여몽 풀돌이라서 여기서 그 어차피 나는 해야 돼요. 나는 어차피 해야 됨. 아, 슈발. 내가 잘 나와야 돼. 이 형님들 진짜 존나 잘 뽑아줬는데 내가 망하면 안 돼. 관운병, 저는 순욱 안 바랍니다. 예, 관운병이 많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난 순욱 안 바래. 아, 씨발. 내가 하니까 좀 떨리네. 간다. 아, 내 거 할 때 개 떨리네.
적군을 포위할 때 반드시 퇴로를 남겨둬야 합니다.
어, 뭐야! <laughs> 어, 저는 이거 텍스트 안 할게요. 어.
도망치는 적들은 사기가 떨어져 있는 법이니 손쉽게 무찌를 수 있습니다.
아니, 씨발, 시작부터 희귀라고? 야, 순욱, 아, 그럼 주준, 그럼 풀 사돌인데? 컬렉션? 어, 씨. 좋아요. 아니, 이거 내가 잘 나와야 되는데. 아, 어, 여몽.
선비는 헤어진 지 삼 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아니, 좀, 제발 좀 잘 나와줘. 아니, 씨, 또 천장이야? 아, 선 넘네.
선비는 헤어진 지 삼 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아씨, 여몽. 야, 뭐야!
좋은 나무를 가려서 동지를 섬.
<laughs> 나이스. 어, 희귀 개잘 나온다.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가려 섬긴다.
이거제, 이거제. 아니, 이게 관운병!
선비는 헤어진 지 삼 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여몽. 관운병이 나와야 되는데. 아, 희귀가 좀, 아, 또 천장이네.
이 옥새가 보이지 않느냐?
아, 원, 원술 얘가 희, 일반일 거야, 아마.
이 옥새가 보이지 않느냐?
아, 원술 일반이죠. 와, 주준 풀돌 됐어.
적군을 포위할 때 반드시 퇴로를 남겨둬야.
아, 형님들 이거 나 어떡해?
반박하지 않으면 뜻을 밝힐 수 없고 고요하지 않으면 아무 곳에 이를 수 없다.
아, 씨발, 제갈량까지? 아, 귀신같이 관운병만 안 나오는데? 형님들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지금 좆된 게. 아니, 주준 풀돌 됐어. 아니, 희귀가 겁나 잘 나와서 좋긴 한데, 아, 관운병이 안 나오네. 아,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이제 주준이 풀돌 됐으니까 에스피 제갈량도 이제 한 장 나오면 풀돌이거든요? 얘 나오면 멈추자. 에스피 제갈량 한 장 나오면 멈추자. 아니, 관운병이 나와야 되는데? 어, 최홍 나왔다.
민생은 매우 중요하니 절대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내 등갑을 입으면 너는 무적이다.
어, 올돌골 나왔고요. 오, 좋아. 어!
반박하지 않으면 뜻을 밝힐 수 없고 고요하지 않으면 곳에 이를 수 없다.
나 여기 멈춰야겠다, 형님들. 아, 나 관운병 못 뽑겠는데? <laughs> 씨발. 나 저기 희귀장수 두 장이나 벌써 풀돌 됐어. 어, 좆됐는데? 이게 아닌데? 자, 난지엄 갑시다. 예, 여기서 이제 위연, 곽과, 장갑, 왕원이 다 돌 비었거든요. 네, 가겠습니다. 어, 일 팩에서 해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laughs> 아니, 씨발. 어, 희귀 왜 이렇게 잘 나와? 자, 위연 삼돌.
제가 주군의 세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뭐야! 빡! <laughs> 아니, 씨, 잠깐만요. 아니, 또 천장이네?
종회가 주군께 자신의 능력을 바치겠다고 합니다.
어, 종회. 얘는 일반이죠. 아, 또 천장이네.
주군, 저에게 계책이 있으니 들어주십시오.
순유. 네 번째인가? 또 천장이네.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아씨, 다섯 번째. 너무 운이 좋았나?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아, 이게 다섯 번째네. 아, 황장이 또 안 나오네.
강산의 누구 천하의 인재와 정부를 찾지.
어, 뭐야? 왜 사마이가 나오지? 희귀 차례 아니었어? 어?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왕원이? 씨발.
향포가 연못에 가득하다 잎길이 서로 엇갈리네.
변이. 얘는 일반일 거고. 아니, 뭐가 희귀인 거야, 이거? 개 헷갈리네. 자, 한 장이죠, 지금? 아, 나는 황장 왜 이렇게 안 나와, 형님들.
주군, 저에게 계책이 있으니 들어주십시오.
아이, 씨발. 희귀가 뭐야, 대체.
주군, 저에게 계책이 있으니 들어주십시오.
순유, 세 번째. 왕원이 희귀입니다, 여기. 왕원이 희귀고. 아이, 또 천장이야.
향포가 연못에 가득하다 잎길이 서로 엇갈리네.
변이 네 번째. 아니, 나는 형님들 건 엄청 잘 나왔는데 내 거는 왜 황장 이렇게 안 나오냐? 아, 또 천장이야? 아, 진짜 씨발. 아, 장갑.
어깨의 변 개 하나보다 밝지 않다.
장갑 희귀거든요? 리셋됐고.
주군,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병풍. 아, 나 왜 자꾸 이 네 번째 칸에서 나오는 거야, 열받게.
아, 점점 망해가는데? 아니, 이 다른 칸에서 좀 황장 나오라고. 아, 또 천장이야? 아, 계열받네. 오, 좋아!
천만 명의 적이 몰려와도 나의 적수가 될 수 없다.
예, 왕원이 여기서 희귀입니다. 아, 위연 이제 한, 한 장 남았는데, 근데 사실 그 사건 전법 때문에 한 장 더 만들기, 더 뽑긴 해야 돼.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어, 전투마.
동회가 주군께 자신의 능력을 바치겠다고 합니다.
종해. 어, 종해 설마 씨발 희귀 아니겠지? 세보자. 이게 두 번째거든요?
수억 개의 개 하나보다 밝지 않다.
아, 나왔네, 희귀가. 장갑.
향포가 연못에 가득 따라 잎길이 서로 엇갈리네.
견이.
동회가 주군께 자신의 능력을 바치겠다고 합니다.
종해 두 번째. 종해가 희귀는 아닐 거야.
향포가 연못에 가득 따라 잎길이 서로 엇갈리네.
세 번째. 곽가 존나 안 나온다, 여기서. 슈발. 자, 네 번째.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다섯 번째. 이제 희귀 차례거든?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제가 주군의 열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렇지, 곽가. 그치. 아, 종해 씨 일반 장수였네. 나이스.
동회가 주군께 자신의 능력을 바치겠다고 합니다.
종해.
강산을
사마위.
천하의 인재와 보물을 찾겠다.
아, 이 황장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나는. 아, 씨. 꼭 여기서 계속 나오네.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번째 칸에서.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아, 좆됐다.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혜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여기 다섯 번째. 아, 왕원이 씨. 아, 좋긴 한데, 얘 희귀긴 한데. 아, 위연이 나와야 되는데?
주군, 저에게 계책이 있으니 들어주십시오.
숭유.
동회가 주군께 자신의 능력을 바치겠다고 합니다.
종해. 아, 슈발. 위연 한 장 남았는데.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
주나? 옳지.
제가 주군의 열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곽과 씨발 나이스. 아, 근데 하, 잠깐만. 내 목표는 위원인, 위원이었는데 형님들. 아, 여기서 또 내가 왜, 왜 뜸들이냐면은, 아, 곽가만 너무 높아지면은, 곽가만 너무 높아지면 나중에 피케이 쓰리 지를 때 좆되거든요? 비율 맞춰야 되는데? 아, 씨발. 여기서, 와, 이거 이걸 가야 되나, 이걸 가야 되나, 돌겠네? 잠깐만. 희귀장수가 지금. 아, 왕원이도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피케이 쓸 때 왕원이도 그거기 때문에. 아, 씨발, 이미 이돌이네, 왕원이. 와, 잠깐만. 어, 뭐 뽑아야 되냐, 형님들? 아, 장각도. <laughs> 아니, 장각도 어느새 풀돌 됐어, 이거. 풀돌 아니고 다돌이구나. 아, 씨발, 뭐 질러야 되지? 아, 이거 위연. 근데 위연이 피케이 투에서 나오잖아. 얘는 무조건 해야 되거든? 아, 이거 가자, 씨발. 이거 해야 돼. 위연 한 장 뽑아야 돼. 위연 최소 두 장 뽑아야 돼, 두 장. 사건 전법까지. 아, 또 천장이야? 아, 아, 왕원이 뭐야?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이러면 안 돼! 아, 또, 또 천장이야?
악한 모두 희지.
씨.
종회가 주군
오, 뭐야, 세 장. 나이스. 이 희귀 한 장만 보자, 씨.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아, 위연 좀, 아, 제발, 위연.
향포가 연못에 가득 차라 잎길이 서로 엇갈리네.
네 번째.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과감히 결단을 내려야 한다.
다섯 번째. 아, 이 희귀거든요. 제발, 위연 나와라, 위연. 위연! 아씨. 제발, 위연!
귀한 자리에 계신 주군께서는 덕행으로 천하를 이롭게 하셔야 합니다.
아, 씨발, 망했어. 아!
좆됐다 형님들. 왕원이 사돌 됐어. 하, 이거 또 비율 맞춰야 돼서 이거 기, 아 씨발 기서열이 아 얘 가야겠다. 아, 진짜 애매하네. 어 관은병이, 관은병은 피케이 원이긴 한데 위연이 피케이 투거든. 아 좆됐네. 그렇다고 또 저거 하자, 하자니 씨. 아 여기는 진짜 순욱하고 관운병밖에 먹을 게 없는데. 아 추씨도 먹긴 해야 되는데. 아, 요, 요거 지르자. 이거 하자. 아, 어쩔 수 없다. 위연은 뭐 컬렉션으로 나오겠지.
선비는 헤어진 지 삼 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
여몽. 아니 추씨가 나와야 되는데 추씨가. 아 이것도.
장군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어 추씨 나왔다. 나이스.
우리 무당비구는 험준한 산을 평지처럼 달린다.
왕평. 아 제발 순욱이나 관운병 나와라.
내 등갑을 입으면 너는 무적이다.
장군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희귀 차례거든요. 아 제발 순욱 관운병.
좋은 나무를 가려서 둥지를 틀고 어진 사람은 훌륭한 군주를 가려 섬긴다.
그렇지. 아 다행이다. 씨발 저격했다. 어?
민생은 매우 중요하니 절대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내장? 어 규령님 컬렉션이요?
아버지의 뒤를 이어받은 비장의 딸 여령기입니다.
아 여령기. 잠시만요. 아 슈발.
허점을 찌르면 반드시 적을 무찌를 수 있다.
아 슈발.
남만왕 맹
용맹한 장수가 강동으로 건너가니 대적할 자가 없다.
아 씨발 좆됐어. 아 이거 희귀 차례거든요? 아 제발.
나 강유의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오 나이스! <laughs> 형님들 나 강유 없었어. 아 나왔다.